예. 오늘은 22강 일주의 심리 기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토는 역시 처음에 표면 심리, 내면 심리도 봐야 되겠죠. 표면 심리가 뭘까요? 갑목을 대비하면은 정재입니다.
정재,
그지? 정재. 내면 심리는요, 경금 대비하니까 정인이 됩니다.
정인, 정인,
기토는 사물로 봐서는 돼지라고 배웠죠. 돼지. 혹은 뭐죠? 어머니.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돼지는 상당히 뭐죠? 성실하고 그 다음에 현실감. 엄마들은 그죠? 엄마들은 현실감 있어 애를 키우겠죠. 그 다음에 엄마는 속이 깊죠. 마음이. 그지? 속이 깊다. 속이 깊어서 측은지심이 있다. 그 다음에 뭐죠? 개성이 부족하다. 부족하다. 엄마들은 뭐죠? 개성이 없죠. 딸 입던 옷도 입고, 그지? 개성이 없죠. 자기 개성을 포기하죠. 자, 그러면은 정재를 어디에 비유를 할 수 있습니까? 성실하고 현실감. 이거는 정재의 특성과 닮았고요. 그 다음에 정인은 뭐죠? 속이 깊어서 측은지심이 있다. 이 부분이 닮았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에 들어가면은 기축, 기묘, 기사, 기미, 기유,
계,
기해 이렇게 보죠. 자, 여기서 역시 마찬가지로 오행과 십성을 염두에 두시고 읽어나가면 됩니다. 자, 기축과 기미가 둘 다 뭐죠? 비견입니다. <clears throat> 비견이죠. 비견은 뭐죠? 추진력이죠. 추진력. 타협하지 않는 추진력이죠. 자, 어느 비견이 더 힘이 셀까요? 여기는 뭐죠? 12월에 토고 겨울에 토고 계신이 들어있죠. 여기는 6월에 여름에 토고 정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지지는 뭐죠? 지지토는 여기에 우리가 무게를 많이 둔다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축토는 그제 겨울의 토, 즉 수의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미토는 뭐냐면은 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토는 누구를 좋아한다고요? 토를 좋아하고 화를 좋아하죠. 그러니까 누가 더 도와줍니까? 기미가 도와줍니다. 그죠? 그래서 기미가 힘이 훨씬 더 세죠. 기축보다는. 그래도 아무튼 비견은 성향 같죠. 한 발 내디디면은 다시 뭐죠? 빼기 어렵고 그냥 자존심 때문에 밀고 가는 것이 비견이다. 힘은 여기가 더 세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어떤 비견일까? 그러면 그 주체성, 예? 비견의 주체성인데 어떤 주체성일까? 여기는 계신, 즉 뭐냐면은 편재와 뭐죠? 식신이다. 그지? 식신이다. 여기는 뭐냐면은 편인과 그죠? 편인과 편관이죠. 그러니까 편관과 편인이 들어있는 비견이고, 여기는 편재와 식신이 들어있는 비견이다. 그러니까 자기 주체성이 좀 달라요. 여기는 뭐냐면은 안에서 뭐죠? 식상생재. 식상생재는 자기 재능의 응용력이죠. 그러니까 뭔가를 시도하려고 할 겁니다. 이 비견은 시도하는데 강력하게 못 밀어붙이겠죠. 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뭐죠? 편재와 식신. 특히 편재와 식신은 우리는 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상세하게 다시 설명을 구조론에서 드릴 겁니다만은, 편재 식신은 뭐냐면은 낙천적, 그지? 낙천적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도 하거든요. 낙천적이라는 얘기는 논다는 얘기 아니고 좀 여유를 가지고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힘이 없으니까 뭐죠? 당장 강하게 못 밀어붙이니까 다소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가지 뭐. 그렇지만은 뭐요? 가면서 뭔가 연구를 하겠죠. 어떻게 하는 게 더 나을까? 이런 것이 식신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걸 그림으로 그려야 됩니다. 이 사람은 기축일주는 추진을 하는데, 그지? 하긴 하는데 강력하지는 않고, 세월을 두고 좀 할 수 있고, 뭔가 연구를 세게 속으로 뭐죠? 연구를 하면서 진행을 할 것 같다. 기미는 어떻습니까? 관인상생입니다. 그죠? 관인상생은 선비형이라고 그랬죠. 선비형. 선비형은 명분을 중시한다고요? 명분 중시. 이 명분 중시하는 선비형이 대단히 무섭죠. 옛날에 뭐냐면은 임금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이 선비들입니다. 왜냐면은 뭐 장관이니, 지금 장관이 판서니, 그죠? 영의정이니 뭐 좌의정이 하는 사람들은 왕이 별로 겁내지 않아요. 왜냐면은 내일이라도 뭐죠? 잘라버리면 되니까요. 그지? 그럼 그 사람들은, 관료들은 뭐죠? 잘리는 걸 정말 불명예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안 잘리기 위해서 말을 잘 들어요. 선비들은 뭐죠?
자기들 그럽니다. 백두. 머리에 관을 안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겁나는 게 없는 거예요. 그 직언을 하죠. 죽인다고 해도 뭐죠? 겁을 안 내요. 그게 선비예요. 왜? 명분이 있으면은 목숨 보고 그런 게 선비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비견이 추진력이고 배짱인데 어떤 배짱이냐? 명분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그지? 그런 배짱이니까 기미일주는 뭐죠? 대단히 강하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무토는 비견이 별로 힘이 없어요. 그죠? 무술이나 무진이나. 근데 여기는 기축은 별로 힘이 없지만은 기미는 뭐죠? 대단히 강합니다. 기사보다 훨씬 강하죠. 그래서 기미일주는 아주 꼿꼿하고요. 선비처럼 꼿꼿하고 또 아주 까칠하죠. 절대로 타협을 안 하려고 그럴 겁니다. 이런 생각이 있다. 그러면 어떤 직업이 맞겠냐는 거죠. 그런 명분이 있고 자기 추진력이 필요한 소신을 가지는 그런 직업들요. 뭐 교수라든지, 그죠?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기묘일주는 이 묘목이 뭐죠? 목입니다. 목이니까 편관이 되죠. 편관은 뭐예요? 편관은 성을 쌓는다 그랬죠. 성을. 뭘 한다고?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지? 그래서 일지가 편관인 사람들은 일단은 기가 약하다 보니까 약하다. 강하지. 강력하게 밀고 나가기에는 뭔가 뭐죠? 밑에 허전한 거예요. 힘이 없어. 받쳐줄 세력이. 그래서 밀고 나가기보다는 지키려고 합니다. 그 편관이죠. 어떻게 지키겠나 이렇게 보는 거죠. 기미일주는. 그지? 어떻게 지키겠냐? 어? 자, 묘목의 특성이 뭐죠? 을목이에요. 그러면은 이 기묘는 을목으로 자기 담을 쌓은 거죠. 잔디로, 그죠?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은 뭐죠? 절대로 무너지지 않죠. 어떻게 해요? 내가 산다면은, 내가 필요하다면은, 살아가는 게 필요하다면은, 그죠? 그런 식으로 아주 단단하게 성을 쌓는, 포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뭐냐면 토로 봐서는 불안하죠. 이 기토가 나를 아주 억압을 하니까 강하게, 그죠? 그래서 상당히 불안심리를 가지고 있다. 불안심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냐면은 이 기토가 어떻게 했습니까? 원래 정도 많고, 그지? 기토는 손해를, 엄마들은 좀 손해를 보고 살잖아, 그죠? 자기 희생, 그지? 희생을 하고 사는데 이 편관이 강하니까 뭐죠? 더욱 희생을 강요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정말 내가 아니면 안 돼, 내가 해야 돼, 이런 그런 마음도 생기고 억압심리도 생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기사는 보니까 어떻습니까? 기사는 뭐죠? 정인이죠, 정인.
자, 정인인데 여기도 이제 그 무오와 볼까요? 무오와 기사. 여기도 역시 똑같죠. 둘 다 정인입니다. 그죠? 정인이다. 여기도 정인이다. 공통점은 뭡니까? 빨리 받아들이고, 그죠? 순수하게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의심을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죠. 받아들이는데 여기는 정화처럼 받아들이죠. 정화처럼. 저쪽 입장을 생각하는 거죠. 저 사람이 참 어려운 것 같아. 응? 아, 내가 뭔가를 배려해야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거나 받아들이죠. 수용을 하죠. 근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저쪽에 사정한다고 봐주면 되냐? 상당히 현실감이죠. 또 따집니다. 뭐요? 병화니까. 옳고 그름을 따지죠. 내가 기토가 현실적 입장에서 봤을 때 아, 옳다고 판단이 돼야지 받아들입니다. 그 대신에 뭐죠? 병화니까 빨리 받아들여. 빛의 속도로. 빨리 받아들이죠. 그지? 이런 게 달라요. 같은 정인이라도 이렇게 받아들이는 스타일, 이렇게 받아들이는 스타일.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죠. 그러면은 자, 기사일주는 엄청 이해력이 빨라요. 그죠? 자기 필요한 부분을 그러니까 빨리 수용하는, 현 상황을 빨리 캐치하고 받아들이는, 그지? 그런 상황 판단 센스, 이게 발달되겠죠. 어떤 게 좋겠습니까? 예를 들자면은 기자라든지, 그죠? 기자들은 초기에서 빨라야 되죠. 이게 뭔가 눈치가 빨라야 돼요. 냄새를 빨리 맡아야 돼요. 그죠? 내가 필요한 것, 그럴 수도 있겠죠. 또 뭐냐면은, 이 중간에서 판단할 수 있는 것, 저게 옳으냐 안 옳으냐, 그지? 뭐 이런 거 판단하는 부분도 되겠죠. 그럼 어떤 게 있습니까? 판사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죠? 판사는 양쪽 다 들어봐야 되니까. 이건 자기 주관적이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사일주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해야지 빨리 받아들인다. 그지? 그 다음에 엄마 같은 마음이 있으니까, 교사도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기유를 볼까요? 기유. 식신이죠. 식신. 식신은 뭐라 그랬습니까? 식신은 연구, 탐구, 손재능, 여유. 그지? 자, 연구, 탐구하는 식신인데 그 중에서 유금은 보니까 지장간이 뭐예요? 신금이죠.
신금. 신금은 뭐예요? 가장 단단한 돌이죠. 그러니까 딱 여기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식신은 대단히 강한 식신이죠. 그래서 상당히 뭐죠? 집중도가 아주 높은, 집중력이 아주 높은 식신이 바로 유금식신이에요. 한번 딱 이걸 뭐죠? 연구 탐구하겠다, 집중하겠다 하면은 절대로 놓치지 않아요. 아주 강해요. 거기에는 또 이게 있습니다. 여기 식신과 여기 정재가 비슷한 특성을 가졌죠. 그지? 정재는 뭐냐면은 아주 정밀하고, 그지? 소유욕, 욕심이 강해요. 여기는 집중력이 강해요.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면은 뭐냐면은 집요함, 그지? 집요함. 대단히 강하죠. 그래서 기유일주들은 전문직인데요. 전문직인데, 전문직 중에서도 뭐죠? 그냥 오랜 세월을 가면서 여유를 가지고 연구하는 게 아니고, 그게 안 빠지면은 뭐죠? 완전히 몰입을 해서 연구해서 결과를 내는 그런 쪽에 발달이 되겠죠. 예를 들면 생명공학을 연구해가지고 황우석 박사처럼, 그죠? 그런 쪽 하면은 그게 실험실에 박혀가지고, 그죠? 몇 년이고 또 완전 집요하게 해서 뭐죠? 성과를 내는 그런 쪽에는 기울주가 될 것이고, 엔지니어가 된다면 뭐죠? 아주 정밀한 부분, 그죠? 그런 부분까지 파헤치는 그런 식신이 될 것이고, 아무튼 뭐냐면은 전문가 중에서 뭐죠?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 가장 뛰어난. 그죠? 그래서 제가 농담삼아 버립니다. 기울주는 소매치기를 배워도 뭐죠? 워낙 뛰어난 기술을 소유하기 때문에 경찰은 잘 안 잡힌다. 그런 얘기도 합니다. 그만큼 아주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우리 조카가 기울주인데 그놈은 집중이 없는데 이런 얘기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식신이요, 옆에서 화로부터 오화로부터 그걸 받아버리면은 그런 면이 훅 떨어져 버립니다. 두 번째, 유금이 또 있어요. 이렇게. 그제? 또 천간에 신금이 있다거나 이런 명식 같으면은, 그제? 이렇게 분산이 돼버려요. 집중력이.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은 한 개 있을 때, 이것만 봤을 때, 주변 상황 고려하지 않고 그럴 때 최고의 전문가, 그런 특성이 기울주라는 거죠. 그 다음에 기해는요. 기해는 한번 볼까요?
정재에 정재가 만난 거죠. 정재에 정재가 만났습니다. 그럼 얼마나 정재기가 강했습니까? 아주, 그죠? 정밀하고 섬세하고 꼼꼼하겠죠. 좀 안 좋게 본다면 어떻습니까? 안 좋게 본다면 기해일주는 아주 뭐죠? 자린고비도 될 수도 있는, 너무나 정재가 강하니까 잡으면 놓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렇게 다 그냥 반드시 그렇다고 볼 수는 없죠. 그러니까 요것만 볼 때 정재와 정재를 볼 때는 대단히 강한 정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기해를 다시 한번 볼까요? 조금 더 보자. 자, 기해를 보면은 해수가 정재인데요. 정재인데 이 정재가 어떤 정재냐? 해수 안에 뭐가 들었습니까? 임수가 들어있죠. 임수 같은 정재예요. 그럼 이 정재는 어떤 정재입니까? 아주 꼼꼼한 정재입니까? 그렇지 않고 뭐죠? 아주 나름 균형감도 있고요. 나름 유연성도 있어요. 나름. 그 다음에 임수의 뭐죠? 때로는 대범함도 있어요. 대범함도 있죠. 그런 정재예요. 그러니까 아주 꼼꼼하다고 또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정재는 원래 정밀하고 계획적이죠. 근데 임수에서 그거하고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아주 이성적이죠. 이성적 판단이죠. 이성적 판단하는 것이. 그러니까 이 정재라도 상당히 감정적이면요, 정재기가 떨어지는데 임수는 착 가라앉았죠. 그래서 이성적이다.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자, 임수의 표면 심리가 뭐예요? 임수의 표면 심리가 편인이고요. 그지? 그리고 꼼꼼하게 생각하는 거죠. 곰곰이. 내면 심리가 식신이에요. 그래서 임수는 식신의 성향을 어느 정도는 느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재가 뭐냐면은 집중력이 강하죠. 집중력이 강하니까 지배하지 않지만 방향성, 임수의 특성은 뭐죠? 방향성이에요. 방향성. 이 방향성, 내가 가는 방향성인데 방향성에 대해서 정재가 뭐냐면은 꼼꼼한 것도 있지만은 뭐겠습니까?
현실.
응? 방향성도 있지만 현실감이다. 그죠? 현실감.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그지? 내가 가고자 하는 쪽에 상당히 뭐죠? 현실적으로 적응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거기서 가운데 또 뭐가 있습니까? 갑목이 있으니까 갑목의 특성은 십성으로서는 정관이고 합리적이죠. 따져보는 거죠. 그 다음 오행으로 봐서는 뭐죠? 갑목은 꼿꼿한, 꺾이지 않는, 그죠? 고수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 정재 성향을. 그래서 아주 매사에 뭐죠? 아주 수평감과 균형감과, 그리고 꼿꼿하고 꺾이지 않은 꼿꼿함과, 그 다음에 정밀, 현실적으로 정밀한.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일처리를 아주 정확하고, 그지? 서두르지 않고, 자기 일을 평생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이다. 역시 뭔가 정밀 분야의 전문가. 여기는 그냥, 그죠? 꼭 정밀 분야 아니더라도 한쪽 빠졌어. 그건 이건 내 거야. 천직이야. 이런 게 기후라면은, 기해는 뭐냐면은 정밀 분야의 전문가라는 특성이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지? 그거는 정재 때문에 그런 거 아니고 임수정재라는 것 때문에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만일에 뭐 정화가 정재라면은, 그죠? 전문가보다는 그냥 뭐죠? 아주 꼼꼼하고 섬세하고, 그지? 현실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정재라도 뭐냐면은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볼 수 있는, 좀 다른 시각으로, 다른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고력을 길러내야 됩니다. 그지? 그래서 기토는 가장 핵심이 뭐냐면은, 자, 여기 있는 비견과 여기 있는 비견의 특성을 두 개를 비교할 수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기유일주와 기해일주의 특성을 보면서, 그지? 보면서 여기는 그냥 외형이 식신이고, 그죠? 여기 정재고, 여기는 외형은 정재인데 내면이 임수기 때문에 식신이고, 이런 두 가지 특성을 비교해 보면은, 아, 우리가 십성을, 그지? 볼 때 제가 22가지 십성이 있다 그랬죠? 그걸 볼 때 이걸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그 다음에 이 접근해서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그지? 이걸 기둥을 미리 딱 잡아놔야지 나중에 그 상황에서 옆에서 그걸 받는다거나 생을 받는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또 응용해서 또 통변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지? 그러니까 항상 또 생각해야 되실 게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런 부분을 특성을 가졌을 때 이 사람은 어떤 직업의 방향성을 갖느냐. 그 다음에 이런 특성을 가졌을 때 우리는 이것이 학생이라면은 얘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 그지? 우리는 학생 쪽으로 많이 봐야 됩니다. 그죠? 왜냐하면은 상담하는 데 있어가지고요. 상담하는 데 있어가지고 학생들을 상담할 때는 일간을 중심으로 8개의 뭐죠? 특성을 정말 섬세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애한테 상처를 주지 않고 어릴 때, 그죠? 새싹이잖아요. 새싹은 처음에 상처를 입히면은 아무리 자라도 시간이 지나도 뭐죠? 상처를 안고 자라기 때문에 크게 못 쓰겠죠. 똑같은 거예요. 어릴 때 트라우마가 있으면은, 그지? 상처를 받아버리면은 어른이 돼서도 갖고 가는 경우가 많죠. 그지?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아주 성밀하게 다뤄가지고 애들을 어떻게 다루고 교육시켜야 될 것인가. 여기를 맞춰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른들은 사실은 여기보다는 운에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되죠. 왜냐하면 당장 시급하니까요. 이미 이런 특성을 가지고 태어났더라도 중간 과정에서, 환경에서, 그죠? 여러 가지 좀 섞였겠죠. 섞였으니까 그보다 더 심각한 거는 지금 당장에 운이 좋으냐 안 좋으냐. 그래서 이것을 할까 말까 이런 문제에 더 집중을 해야 되죠. 근데 어른이라도 성격을 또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요? 운은 괜찮은데 만일에 베이비붐 세대에서 퇴직을 해 나왔다. 내가 무엇을 어떤 일을 하면 좋겠습니까? 그지? 어떤 사업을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면은 이 성격을 또 봐야 되죠. 그지? 예를 들자면은 편재가 있는 사람이 뭐죠? 편재가 있는 사람이 아, 편의점을, 그죠? 한번 해볼까? 프랜차이즈니까 덜 망하니까 하면은 뭐죠? 못하는 거예요. 그죠? 매일 뭐 똑같은 거 찍고 하는 게 이게 뭐 실증 다 못해요. 그럼 나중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기 싫으니까 자꾸 알바 써요. 주인이 가지 않으면은 잘 안 돼요. 주인이 가지 않으면은 사업은 잘 안 돼요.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예담을 하나 드릴까요? 세상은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예요. 반드시 이게 맞다 이런 게 없어요. 제가 얼핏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습니다. 주인이 하면은 결실이 별로 없고 주인이 안 하면은 결실이 있는 일이 있어요. 저도 그걸 처음 알았습니다. 뭘까요? 과일 농사인데요. 사과인데요. 사과는 뭐죠?
봄이 오기 직전에 전지를 합니다. 그죠? 전지를 하는데 주인이 전지를 하면은 사과가 그네 사과가 크게 안 열린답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잘라야 되는데 아까운 거예요. 왜? 이 나무가 내 나무인데 아깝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끝만 살짝살짝 날리는 거예요. 근데 남이 하면은 뭐죠? 내 거 아니니까 막 자른대요. 그? 막 잘라버리면은 뭐죠? 나무가, 그지? 아, 죽겠구나. 목숨이 들어오니까 에너지를 과일한테 주는 거죠. 제가 이것을 새벽에 제가 서울 가서 갔다 내려오면은 새벽에 많이 내려오는데요. 새벽에 제가 이제 터미널에서 제 차를 딱 타면은 그때는 그 TV가 없어요. TV가 뜨는 게 뭐냐면은 YTN에 뜨죠. YTN에 보면은 경북대학 교수 한 분이 나와가지고 영농인들, 그죠? 경상북도의 우수 영농인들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 딱 맞아떨어져요. 그때서 그 교수님이 하는 소리예요. 교수님이 그 사과 농사의 전문가가 하는 얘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과는 남이 전지해야지 잘 된다. 그 얘기는 이제 그 얘기를 가르치는데 이제 귀농하는 젊은 농부한테 그 얘기를 뭐냐면은 그 전지할 때, 그지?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팍팍 잘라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아무튼 우리 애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자기 성향이 있다는 거죠. 성향을 분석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십성만 제대로 분석하면은 사실은 거의 뭐죠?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학생들은 상처 안 입게 도움 주고요. 대학생들은 뭐죠? 뭐가 자기 적성에 맞냐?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전부 공무원 공부하지 않습니까? 공무원 공부하는데요. 성격이 공무원을 하면은 어려운 성격이 있어요. 그럼 그 사람이 이 공무원이 상당히 편한 것 같지만은 힘들어 하거든요. 그럴 때 이것도 상당히 필요하죠. 그 다음에 베이비붐 세대들 필요하죠. 이렇게 십성은 상당히 중요하니까 빨리 뭐죠? 대충 보고 용신을 봐야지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하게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지? 다음 시간에는 경금을 가지고 설명을 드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